K-LAN 뉴스를 한눈에 보는 시간 핫뉴스입니다. 국공립 어린이집을 비롯한 직장 어린이집에 아이를 보내는 부모들이 가장 선호하는 정책은 어린이집 확충이 93.2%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는 이에 따라 부모 선호도가 높은 국공립 어린이집과 직장 어린이집을 2012년 말 2,726곳에서 올해까지 919곳을 추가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또 시간에 최대한 구애를 받지 않는 종일반 모범 사례 확산 및 보육 프로그램 질 제고 등을 통해 맞춤형 보육을 안정적으로 정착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내년 3월부터 의료인이 일회용 주사기를 재사용하다 적발되면 의료법에 따라 처벌됩니다. 복지부는 의료법 시행령 시행규칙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개정안은 오는 12월 24일까지 의견을 수렴해 내년 3월 1일부터 시행됩니다. 만일 의료인이 일회용 주사기를 재사용하다 적발되면 의료인 자격이 5년간 정지되고 위반 행위가 심하면 정지기간이 7년까지 늘어납니다. 앞으로 매매 가격을 내려서 작성하는 다운계약 같은 부동산 실거래가 위반 행위를 수사기관 등에 신고하면 포상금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현재 토지거래 계약에 적용되던 신고 포상금 제도를 주택 매매 거래까지도 확대 적용하였고 구체적인 포상금 지급 대상이나 기준 방법 절차 등은 대통령령으로 정해집니다. 신고 포상금 제도가 실행되면 이런 다운계약이나 업계약이 크게 줄어들 전망입니다. 충남도가 서산 대산 임해산업지역 해수 담수화 시설 설치 추진에 박차를 가하기 위해 서산시, K워터, 현대오일뱅크 등 대산단지 8개사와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도는 18일 대산단지 해수 담수화 사업 기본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 체결 내용으로는 8개 업체가 하루 10만 세제곱미터의 공업용수를 공급한다는 내용을 골자로 총 2,200억 원의 투자비를 들여 내년부터 2019년까지 사업에 들어갑니다. 지금까지 핫뉴스였습니다.